안녕하세요, 김콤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빌드는 신성한 진노 인퀴지터입니다. 이 신성한 진노 인퀴지터의 장점은 첫째, 생존력이 좋습니다. 둘째, 레어 아이템으로 장비 구성이 가능합니다. 셋째, 리그 스타터로 적합합니다. 넷째, 몹 클리어 속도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원소 피해 반사 지도는 반드시 피해주셔야 한다는 점, 레어 에너지 보호막 장비는 성능에 따라 가격이 계속 오를 수 있다는 점이 이 빌드의 단점입니다. 신성한 진노는 스킬에 집중하면 주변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스택을 쌓고 이 스택은 적들이 많을수록 빨리 쌓입니다. 방출 시 10stack에서 최대 범위를, 20stack에서 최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원소 과부하는 저렴한 가격으로 장비 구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패시브입니다. 최근 치명타 피해를 입힌 경우 원소 피해를 1.4배로 만들어줍니다. 이 패시브 덕에 저레벨 구간에서 치명타 옵션을 배제하고 장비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레벨 70 이상의 구간에서 예산이 충분하여 치명타 옵션에 투자를 하실 때는 이 패시브를 반환해주시면 됩니다. 이 빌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피해 전환 옵션입니다. 많은 부분의 데미지를 역에서 가져오는데요. 예를 들면 물리 피해의 일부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 비카오스 피해의 일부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이 있습니다. 중요한 옵션들이므로 신성한 진노를 사용할 때에는 눈여겨보고 장비를 구성하면 좋습니다. 장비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 피해야 하는 옵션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기 사용 시 물리 피해 증가, 무기 사용 시 치명타 확률, 피해 배율 증가, 공격 시 원소 피해 추가. 위 옵션들은 신성한 진노가 주문이기 때문에 적용되지 않거나 부분적으로 적용됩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피해 전환 옵션이 들어간 무기를 선택합니다. 비카오스 피해 5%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 옵션이 있는 한손 무기를 사용합니다. 다른 피해 전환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가면 좋습니다. 다른 추천 무기는 원소 피해 일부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 옵션이 있는 쉐이퍼 무기입니다. 역시 피해 전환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가면 좋습니다. 레어 무기 옵션의 우선순위는 피해 전환 옵션을 먼저 생각해주시고 주문 피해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번개 피해 일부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 옵션이 있는 레어 방패를 사용합니다. 방패 옵션 역시 피해 전환 옵션을 우선으로 생각해주시고 생명력과 저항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투구에서는 생존력을 우선으로 챙겨줍니다. 체온 저하 보조를 받음 쉐이퍼 옵션이 있으면 좋지만 생존력이 우선입니다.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저항력을 우선적으로 챙겨줍니다. 레어 갑옷 동안 생존력을 우선으로 챙겨줍니다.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저항력 순으로 챙겨줍니다. 레어 장갑은 주문 피해 증가를 기본 옵션으로 달고 있는 손가락 없는 실크 장갑 레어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역시 생존력 우선으로 생명력, 저항력, 에너지 보호막 순으로 챙겨주도록 합니다. 레어 장화는 저항력 옵션이 기본인 두 가지 색 레어 장화면 좋습니다. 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이동속도 30%, 생명력, 저항력, 에너지 보호막 순으로 챙겨줍니다.
인챈트를 하신다면 생명력과 마나 흡수를 추천드립니다. 목걸이입니다. 민첩이 부족할 수 있으니 민첩을 베이스로 하고 비카오스 피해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 옵션이 있는 엘더 목걸이를 추천드립니다. 다른 목걸이는 역시 민첩을 베이스로 하고 물리피해의 일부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 옵션이 있는 쉐이퍼 목걸이를 추천합니다. 레어 목걸이 옵션은 피해 전환 옵션, 생명력, 치명타 옵션, 주문 시전 속도 순으로 챙겨줍니다. 이 빌드에서 유일하게 추천드리는 유니크입니다. 반지는 형제의 부름 쌍보석 반지를 2개 착용합니다. 번개 피해 증가, 저항력, 원소 피해 전환까지 이 빌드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 체온 저하 보조 gem과 좋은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레어 허리띠입니다. 사슬 허리띠 또는 가죽 허리띠 레어를 추천드립니다. 자본에 여유가 있다면 레어 명계의 gem틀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허리띠 옵션은 생명력, 저항력, 에너지 보호막 순으로 챙겨줍니다. 추천 플라스크입니다. 먼저 플라스크에 붙는 옵션들은 제 취향으로 반드시 해당 플라스크에 해당 옵션이 붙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플라스크 5개 중에 말씀드린 옵션들이 들어있기만 하면 됩니다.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열기입니다. 치명타가 필요한 빌드에서 반드시 챙기는 플라스크입니다. 열기 옵션은 냉각의 내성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화강암 플라스크는 생존에 좋은 플라스크입니다. 현무암 플라스크 치료입니다. 역시 생존에 좋은 플라스크입니다. 중독의 내성을 가지기 위해 치료 옵션이 있으면 좋습니다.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출혈 면역입니다. 출혈 면역 옵션으로 출혈의 내성을 줍니다. 수은 플라스크 수호입니다. 저주에 대비하기 위해 수호 옵션을 들어줍니다. 유니크 물약인 아찌리의 약속입니다. 데미지 증가에 좋고 카오스 저항까지 있습니다. 교체를 한다면 화강암 플라스크랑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jewel입니다. 최대 생명력, 에너지 보호막, 치명타 옵션 순으로 rare jewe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핵심 스킬인 신성한 진노입니다. 물리번개 전환 보조, 시전속도 증가 보조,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 효과 집중 보조 순으로 연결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형제의 부름 반지를 착용하셨다면 시전속도 증가 보조 대신 체온 저하 보조를 연결해줍니다. 여전히 사랑받는 생존력 세팅입니다. 불멸의 외침과 피격시 시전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 쇠약화를 연결합니다. 주의하실 것은 불멸의 외침은 3레벨, 피격시 시전 보조는 1레벨, 쇠약화는 5레벨을 유지해줘야 됩니다. 이 레벨을 유지하는 이유는 피격시 시전 보조의 발동 조건을 맞춰주기 때문입니다. 보조 스킬입니다. 신성한 화염 토템에 물리번개 전환 보조, 원소 집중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체온 저하 보조 옵션이 있는 쉐이퍼 투구를 구하셨다면 투구에 연결하면 5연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동 겸 보조 스킬입니다. 화염질주, 시전속도 증가 보조, 비전쇄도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화염질주로 비전쇄도 보조를 발동시키고 스킬을 사용하시게 되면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비전쇄도 보조는 6레벨을 유지해줍니다. 다른 이동 스킬입니다. 방패돌진과 방어상승 보조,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다음은 각종 버프 스킬입니다. 제2전령, 피해 경로, 카오스 골렘 소환, 바알 정의의 화염입니다. 이 gem들은 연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직 패시브입니다. 첫 번째 전직으로 성역을 찍어줍니다. 신성화 지대 버프를 발동시켜 데미지를 상승시켜줍니다. 두 번째로는 경건한 길을 찍어줍니다. 신성화 지대 버프를 받으면 상태 이상 면역, 에너지 보호막 재생이 상승합니다. 세 번째는 정의로운 섭리입니다. 데미지 상승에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피할 수 없는 심판입니다. 치명타가 발생하는 경우 원소 저항을 무시하게 됩니다. 판테온입니다. 주요신은 루나리스의 영혼을 사용합니다. 1대 다수의 상황에서 생존력이 상승합니다. 매핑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보조신은 샤카리의 영혼을 사용합니다. 카오스 피해를 감소시켜주고 영혼 수확을 하는 경우 중독에도 면역을 얻게 됩니다. 랄라케쉬의 영혼은 전직 시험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Leveling입니다. Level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Act 5까지 진행할 때는 주요 스킬의 소켓 중심으로 아이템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요 스킬이 강할수록 빨리 진행할 수 있습니다. Act 5부터는 저항력이 감소하므로 저항력과 생명력 중심으로 아이템을 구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전직은 Act 3 이후에 진행해주시고 부담스럽다면 Act 5 이전까지는 클리어해주세요. 두 번째 전직은 Act 8 이후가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전직을 빠르게 하고 싶다면 Act 10 clear 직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Act 10을 클리어한 이후에는 저항력이 더 감소하여 추가적인 저항력 세팅이 필요합니다. Leveling에 좋은 아이템들입니다. 금태 가죽 모자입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초반에 저항력을 쉽게 갖출 수 있게 도와줍니다. 생명의 가지 표류목 마법봉입니다. Leveling 아이템으로 사랑받는 마법봉입니다. Skill gem 레벨 플러스 1과 생명력 등 초반에 좋은 옵션들이 다수 있습니다. 타뷸라 라사입니다. 초반에 소켓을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갑옷입니다. 아세나스의 징표입니다. 시전 속도와 에너지 보호막 등 초반에 좋은 옵션들이 다수 있습니다. 다음은 leveling 스킬입니다. 먼저 주요 스킬입니다. 레벨 12까지는 전기불꽃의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레벨 12가 되면 연쇄 번개 스킬을 사용합니다. 번개 피해 추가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시전속도 증가 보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레벨 28 이후로부터는 신성한 진노를 사용합니다. 보조 스킬입니다. 신성한 화염 토템입니다. 화염 피해 추가 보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이동 스킬은 화염 질주에 비전쇄도 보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Act 2 도적 퀘스트입니다. 알리라를 도와주고 저항력과 치명타 옵션을 받습니다.
여기까지 신성한 진노 인퀴지터 빌드 가이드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김콤비였습니다.